자, 일반 대국 한번 더 두죠. 자, 제가 선수입니다. 상대, 아, 이분, 어, 이분 그분이신데? 사진 보니까 좀 누군지 알 것 같은데. 자, 원앙마 두시네요. 자, 우원앙마인가요? 좌원앙마구나. 자, 일단은 귀상이 저는 먼저 나갈게요. 이게 요렇게 쓰는 수도 있고 요렇게 쓰는 수도 있기 때문에, 아, 농포전. 농포전은 안 좋은데. 자, 농포전 초반에 왜 안 좋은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네, 두 칸 들어서고요. 뭐 합조, 합병하던지 뭐 하겠죠? 네. 그럼 또 요렇게 둬요. 그럼 때리고 먹고 나가니까 여기가 급합니다. 안에서. 자, 요쪽 라인 잘 둬야 됩니다. 아, 올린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안 좋아요. 초반에. 나간다. 합병 간다. 자, 그 다음에 올릴 수 있죠. 올릴 수 있는데 여기를 지금 당장 결정을 지어주지 마시고요. 여기 찾기를 물론 여는 것도 좋아요. 예, 찾기를 여는 게 당연히 좋은데 귀마가 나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이거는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들어서서 요쪽 라인, 요쪽 라인, 예, 양쪽을 파겠다는 거예요. 근데 찾기를 열면은 차가 나가는 맛은 좋은데 이쪽을 뚫는 건 좀 약해요. 그래서 요렇게 돌리는 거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여기도 되게 급하고 여기도 급해서, 자, 상대가 이럴 때는 중앙병을 어느 방향으로 쓸지, 물론 이 방향으로는 못 쓰죠. 네, 걸리기 때문에 안 알려줌 하면 되죠. 자, 딱 봐도 한이 좀 급해 보이죠? 이 귀포한 거는 좀 실수 같아요. 왜냐면은 나중에 마가 들어가서 면포 노리는 수가 될 것 같은데 그때 또 옆으로 넘겨야 될 것 같은데. 음, 자, 생각한 대로 돌리고 합병, 그죠? 나가면은 사선 잡나요? 자, 제가 아주 자신만만하게 이거 깬다고 얘기했는데 어, 이분도 잘 두네. 졸병대를 할까 아니면 마가 나갈까? 마 나가면은 차가 올라오나요? 그때 마로 병을 때리면은 먹겠네요. 그때 먹으면은 이걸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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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교환이네. <laughs> 교환 교환밖에 안 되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안궁하겠습니다.
괜찮아요. 아직은. 네. 아, 상대도 안 궁하네. 너무 안 알려주다 망함. 아직은 망했다고 보긴 좀 그렇죠. 자, 요렇게 하고 양포분할. 여기가 잡혀있기 때문에 이 괜찮다니까요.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습니다. 이거를 제가 결정을 안 줘줬는데, 자, 이러고, 자, 양포분할하고 이제 막아 나간다든지. <laughs> 아, 원앙마 갖추는구나. 이분 왜 제가 아는 분 같지? 사진이? 딱 그 아는 분, 그분 느낌이 많이 나는데. 자, 이 차는요, 나올라면 한 세월 걸려요. 여기서 예를 들어서 졸병대 되고 차대가 되면은 여기 차가, 예, 좀 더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먼저 먹는 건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고, 아, 이게 여기가 잡혀 있잖아요. 차는 못 나오고 여기가 부동이고. 응? 뭐야? 와, 이래둡니까? 센데? 센데요? 부동이라고 하니까 바로 올렸어. <laughs> 야, 이분 제 방송 듣고 있습니까? 이게 무슨 부동이야. 부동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아, 이건 저도 못 참겠습니다. 화나게 하는데요. 영 잡으면 이거 잡고 올라오겠다는 거죠. 못 참겠다. 가자. 아이고, 못 참겠다. 다 때려, 다 때려. 그러네요. 먹네요. 한이 좋은데요. <laughs> 한이 좋은데? 자, 이 귀마도 먹을 수 있죠. 귀마 먹는 건 진짜 아파요, 솔직히. 귀마 먹는 수는 많이 아픕니다. 자, 이거 난전인데 누구 수읽기가 맞는지 모르겠네. 아, 요런 수. 그죠. 가능하죠, 요런 수. 아, 이거 무시하네.
자, 난리 날 것 같은데요, 이거 분위기가? 궁 틀고 올라가면은 중포가 안 되지? 궁 틀고 올라가야 낫나? 궁 틀면은 이런 거 돌릴 것 같은데. 난리 났네요. 난리 나버렸어요. 장기가. 야, 그쵸. 거기도 밀고 싶죠. 이런 거 뭐 지킬 마음도 없네, 이분은. 서운한데? 아, 이런 거 좀 지켜주지. 완전 난전이네, 진짜. 초가 좋아 보이나요? 점수는 이거 뭐 말도 안 돼요. 점수는 제가 말을 먹어야지 이게 시나리오가 맞는 건데. 엷어요, 엷어. 이분 아주 그냥 공격 시기하신다. 자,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, 서로 물러날 생각이 없네. <laughs> 그냥 먹방이네요, 먹방. 먹방입니까? 야, 난전이 상당하다. 지금 먹어야죠. 이제는 먹고. 이분이 지키질 않아요. 장기를. <laughs> 지킬 생각이 없어. 지킬 생각이 없어요. 지킬 생각이 없어. 저라면은 냉정하게 이 포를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일단 여기 정도는 지켜주는 게 보통인데 지키기가 만만치가 않아요. 돌리거나 아니면은 차로 지키기도 그렇고. 돌리면은 제가 다시 한 칸 빠져서 상을 달라고 할 거고요. 아니면 솔직히 병 먹어도 돼요. 먹어도 끼워봤자 여기 다시 돌아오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. 자, 공격을 한다면은 이제 귀마 옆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. 그 정도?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한번 연장하네요. 아니면은 이제 와서 대차 요런 거는 조금 소극적이긴 한데, 왜냐면 여기가 그냥 떨어지니까 상대도 이 타이밍에서는 타협은 안 돼요. 벌써 타협할 선은 넘었습니다. 공격을 해야 돼요. 자, 여기까지는 치고받고 사실 잘했어요. 제가 면포로 여기 때릴 때부터 난전이 시작됐거든요. 때리면서 이제 여기 있던 포가 여기 사 때리면서 이 변화까지 이어진 건데, 저도 뭐 여기까지 읽고 둔 건 아니지만은 한 병 지키고 하포 넘기기. 이걸로 지키면은 만화가는 게 선수로 듣고, 이쪽으로 지키면은 고등마가 선수로 들어요. 지키려면 이렇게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저도 허술해요, 솔직히. 저도 솔직히 좀 허술합니다. 여기 한번 물어보고 싶은... 뭐야 이게? <laughs> 야, 요런 수가 있어요? <laughs> 대박. 장군의 외통이 나가는 거네요. 아니, 먹긴 먹어요. 먹고 장군 치면 차로 막는 수는 있는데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저도 연장 한번 하겠습니다. 브레이크가 고장나랬나? <laughs> 아니, 먹어도 되긴 하는데 먹으면 차대할 장군 칠 때 차로 막으면 돼요. 근데 빠지는 게 보통 감각이죠. 거중구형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요? 너무 심한 거 같은데. 아, 야, 이분 깊은 수. 깊다 깊어. 깊구나 수가. 궁투라면 아마 포남기가 중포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분 생각은 이 초차가 여기 있는 것보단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게 좀 더 소극적이다. 여기는 좀 더 나오기가 편한데, 그래서 이제 일부러 이 자리로 뺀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야, 이건 진짜 살벌하게 둔다, 장기. 아, 근데 너무 공격하려는 게 이 보여요. 공격하려는 게. 참. 수비를 안 하네, 이분은. 수비를 안 해요, 이분. 내 인생에 수비는 없다. 공격만 있을 뿐. 무섭네요, 장기. 자, 근데 여기서는 결정해야 됩니다. 차 후퇴할지 아니면은 먹을지. 귀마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분 여기 갈 것 같은데, 여기. 어, 아니면은 여기? 여기는 뭐 별거 없는데. 아, 그런 수는 있겠다. 여길 갔다가요. 여길 갔다가 <laughs> 차가 다시 이렇게 끼우나?
스콜지 장기. <laughs> 저도 이제 나가요. 뚜벅뚜벅. 음. 그니까요. 저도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. 빨리 공격해서 상대를 좀 수비하게끔 해야지. 근데 이분 제가 볼 땐 포로 사 칠 것 같아. <laughs> 사 치면서 공격할 것 같은데. 참 여기 갈 거는 정말 아, 생각도 못했다. 이제 공격하겠다는 의지가 장난 아니죠. 예. 이게 뭐야? 아, 여기 끼우는 거 보네요. 지금. 그죠? 끼웠을 때, 아, 포장? 포장도 있나? 들이댄다. 자, 나가죠. 네. <laughs> 이런 거 진짜 이런 거 신경도 안 써요. 와, 대박. 진짜 공격만 주구장창 하시네요. 야, 오랜만에 본다. 요런 노빠꾸 장기. 전적 한번 볼까요? 아, 전적도 좋으시죠. 아, 이제 이러다가 이분은 끝까지 공격하다가 장렬하게 산화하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점점 이제 총알이 떨어지거든요. 마만 이제 이거 먹지도 않습니다. 이제 마 들어가야죠. 들어가서, 네, 빨리 뭐, 면포를 제거하면은 어떻게 되겠죠 이제. 아하, 차가 걸렸구나. 자, 총알이 부족한데 몇 발 안 남았습니다. 이제 한해서. 오, 면상이요? 아, 상으로 졸친다고요? 상으로 지치면 마포대야죠. 지금은 안 돼요. 상으로 졸치는 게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슬슬 에너지가 고갈돼가는 게 느껴지죠? 아, 상으로 졸치면은 선수긴 해요. 예, 왜냐면은 졸쳤을 때 포를 때리면은 차가 포를 먹어요. 그러면 이제 궁으로 먹어야 되는데 상이 여기 가가지고 포장군이 나오니까 상으로 졸치면은 그냥 졸로 상 먹어야겠습니다. 맞습니다. 태진님 수읽기가 맞아요. 선수긴 한데 그냥 단순히 먹으면은 상졸되거든요. 그럼 이제 기물이 점점 없어져요. 상졸대 되고 마포대 되면은 이길 게 없어요 이제.
야, <laughs> 반대로 돌려고. <laughs> 참, 부지런하셔요, 이분. 자, 이쪽은 못 벗어나네. 자, 지금은 차대가 안 돼요. 예, 상이 아까 여기 있었기 때문에. 자, 반대로 돌아서 장장군 치려고 하겠죠? 그냥 차대로, 예, 풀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산길, 산길 조심해야겠다. 산길이 조금 걸리네요. 이분은 애초에 점수장기 둘 마음이 없어가지고. 야, 이게 뭐야. 형기야, 이거 그분 아니야? 그분? 성욱이 아버님? 그런 것 같은데. 야, 무지하게 들이댄다. 장기.
십 초 남았습니다.
물어볼까요? 차대합시다. 차대. 아, 근데 성욱이는 기풍이 이런 기풍은 아닌데요. 한번 물어볼까? 어, 관전자 되게 많네. 맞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어렸을 때 좀 뵌 적이 있어가지고 대회 때 이렇게 오다 가다 좀 뵌 적은 있어서. 장기 신동이라고 있어요. 네 살 때부터인가 이제 장기 대회 나와가지고 어마무시한 친구인데, 네, 맞습니다. 음, 프로 됐죠? 프로 입단했죠?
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네, 맞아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? 자, 붙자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아버님이 원래 장기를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그 최성욱 군이 그 영향으로 그렇게 고수가 된 거죠. 아버님이 열렬히 서포트를 해줬기 때문에. 아유, 감사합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조초형, 좋습니다. 네, 잘 줬습니다. 아, 이분이 공격을 엄청 시게 했는데 막느라고 아주 혼났네요. 아, 공격력 하나는 진짜 세긴 세네요. <laughs> 잘 줬습니다.